자동차를 보유한 국민은 법에 따라 반드시 자동차 보험에 가입해야 하지만 보험에 포함된 긴급 출동 서비스는 섬과 산간 지역에는 제공되지 않고 있습니다. 해당 서비스는 2001년부터 섬과 산간 주민이 이용할 수 없도록 규정되어 있음에도 관련 기관은 보험사의 자율약관이라는 이유로 개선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또한 연륙교가 놓여 차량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음에도 일부 전자상거래 업체가 섬 지역이라는 이유로 추가 배송비를 부과하는 행위도 전자상거래법상 엄연히 금지되어 있으나 공정위는 2024년 12월까지 단 한 건의 단속 실적도 내지 못했습니다. 최근에 본의원의 지적으로 5대 보험사는 자율약관을 개정해 전국 어디서든 긴급 출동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공문을 보내왔습니다. 이렇듯 관련 기관은 관심만 있으면 사전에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이었습니다. 정부는 사업자의 불공정 행위를 방치함으로써 섬과 산간 주민들이 상대적 고통과 불편, 박탈감을 겪도록 방치하였습니다. 무책임의 극치입니다. 금융위원회법과 공정거래법은 모두 공정을 핵심 가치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 금융위 금감원 공정위는 이 공정이 기업만이 아니라 농어촌과 섬 주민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하고 책임 있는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계속 지켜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